안녕하세요, 진아입니다. 오늘은 일산 풍동 대단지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총 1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건축 면적과 토지 면적에 따라 분양가는 상이합니다. 8억대부터 9억대까지 있습니다. 도심 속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라서요. 초, 중, 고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편의시설 또한 모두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어요. 무엇보다 이 타운하우스 단지 뒤편에는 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타운하우스에서 바로 계단을 이용해서 공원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는 아주 위치 좋은 집입니다. 오늘의 집은 총 17개의 동으로요. A, B, C, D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C 타입의 집이에요. 분양가는 8억대의 집입니다. 1층, 지하 1층부터 4층 다락까지 이루어져 있어요. 주방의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 공간이 나오고요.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다락까지 있는 집이기 때문에 다락을 거실로 이용하실 수 있다면 이 공간은 이렇게 다이닝 공간으로 실제 이렇게 장비 이용해서 바베큐 하신다면